안녕하세요. 엠제이티비의 김민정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드릴 중에 덴티움의 드릴을 갖고 드릴의 사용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그 드릴들에 따라서 용도는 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임플란트 시스템이 그렇겠지만 여기 이 드릴 판에 이게 가이드라인인데요. 사용 순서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간다라는 뜻이고, 또 이쪽에서 멈추면 이게 파이널로 끝났으면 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그 마지막 마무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드릴이 있지만 사실은 사용하는 드릴이 여섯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원장님이 만약에 사 점 오 파이널의 임플란트를 심겠다 그러면 그 사 점 오의 임플란트가 심는 부위가 만약에 앞니다 라고 한다면 위치를 선정하고 그 임플란트 심는 부위를 먼저 하게 되는 첫 번째 그 린드맨 가이드 드릴에 해당하는 게 이렇게 짧고 긴 게 있고요. 이게 처음 사용하는 거고, 이 둘 중에 하나를 쓰면 되는 거예요. 두 개를 다 쓰는 게 아니라. 구치부에 사용할 때 이렇게 짧은 걸 사용하시면 되고, 만약에 앞니 전치부에 사용할 때 양쪽 이에 걸리거나 이제 그럴 수 있으니까 이렇게 긴 드릴을 이용해서 전치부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기능은 같고요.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어디다 심어야 된다라는 위치를 설정하고 좀 더 옆으로 폭을 넓힐 때 린드만의 이제 퍼스트 드릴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얘도 똑같이 short size, long size, 이제 그게 틀립니다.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원장님이 진료를 구치부 쪽 하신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미리 가이드, 퍼스트 드릴, 그 다음에 사 점 오 임플란트를 심게 된다면 파이널 드릴을 이렇게 순서대로 놓고 그 다음에 countersink까지 딱 놓으면 사실 사용하는 임플란트 드릴은 여섯 개 정도밖에 안 돼요. 이제 부가적으로 사용하는 것들이 린드맨 드릴을 사용하고 나서 잘 위치를 파악하고 평행하게 잘 심었나, 그리고 윗니하고 대합치의 관계도 정확하게 잘 됐나를 판단하는 parallel 핀을 요 중간에 사용을 하기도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파이널 드릴로 넘어가게 되죠. 린드맨 드릴과 이 파이널 드릴의 차이는 드릴 앞쪽과 양쪽에 드릴이 있어서 밑에도 팔 수 있고 옆으로도 넓힐 수 있는 게 이 린드만 드릴이고요. 그 다음에 이 파이널 드릴은 양옆에만 날이 있어서 여기로 뼈를 팔 수는 없고 양쪽 옆으로만 넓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드릴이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대, 조금 더 위치를 잡, 다시 잡아야 된다면 파이널 드릴로 갔다가 다시 린드맨으로 가서 앞쪽 드릴과 옆쪽 드릴을 이용해서 다른 위치에서 다시 잡고자 하면 얘를 다시 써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지만, 의사 선생님들이 대부분 위치랑 이런 걸 잘 선정하셔서 요즘 씨티나 이런 걸 이용해서 정확하게 잘 잡고 들어가시니까 저희가 이렇게 린드만 드릴에 가이드 퍼스트, 그 다음에 parallel 핀, 그 다음에 파이널 드릴에 삼 점 육, 사 점 영, 사 점 오의 순서대로 뼈가 아주 단단하고 좋다면 이렇게 준비하고 마지막에 위쪽 부분을 조금 넓히는 countersink를 놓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우리가 임플란트를 잡는 이 handpiece용 툴을 또 들여서, 그래서 이렇게 많은 드릴이 있고 핀이 있지만 실제 사용하는 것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임플란트를 심는지, 오늘 우리가 오 점 영의 임플란트를 원장님이 심겠다고 한다면 그 오 점 영 드릴 라인을 보시고 파이널 드릴, 그 다음에 countersink. 요거는 아까 똑같아요. short size, long size 있듯이 얘도 숏 사이즈, 여긴 롱 사이즈. 그렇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임플란트 드릴 키트가 이렇게 많은 드릴이 있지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그래서 항상 이 판에 있는 가이드를 보시고 이 색깔로도 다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사용하고 여기에 있는 bone chip이라든지 이런 게 박혀 있을 때 이제 세컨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은 여기에 있는 bone chip 박혀 있는 것들 빨리 빼서 새 거 같이 준비해서 거기다가 놔주시면 의사 선생님들께서 사용하실 때 bone chip에 의해서 다시 또 드릴링 하실 때 문제 생기지 않게만 잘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